코인엉아의 코인잡담. 6월 11일이 리플에게 중요한 날이다. SEC가 판사한테 자료 좀 더 모으게 연기 신청했는데 11일 날이죠. 그날 법원의 결정에 따라 리플의 운명의 날이 결정이 될 듯. 리플은 하반기가 되기 전에 소송을 끝내고 사업 계획 등을 잡아놓았는데 만약 판사가 기한 연장을 승인해버리면 리플사도 타격이 좀 입을 듯합니다. SEC는 SEC대로 지금 난처한 입장이고 리플사도 리플사대로 난처한 입장입니다. 그날 법원의 결정에 따라 이제 소송 방향이 확실히 판가름 날 듯합니다. 지금은 SEC가 오히려 판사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 듯하고 과연 사라 냅번 판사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SEC 편을 들어줄지 리플사 편을 들어줄지 지켜봐야겠네요. 둘 다 현재로선 자유롭지 않은 상황입니다.